일 년간 그 가수 비하고 김태희 씨 집 그 초인종 연락에 가서 눌러댔나 봐요.
네.
사십 분 먹은 여자가 결국 스토킹으로 기소됐습니다.
아유, 왜 그럴까요? 음, 네네.
어, 이 부부집 찾아가고 수차례에 걸쳐서 초인종을 누른 사십 대 여성이 재판에 넘겨졌는데 이게 서울 서부지검 형사 삼 부네요.
네. 네.
어, 김창수 부장검사가 이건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 맞다.
네.
어, 그래서 이제 저 기소를 했어요.
그리고, 음, 네.
불구속으로 기소를 했는데 지난해 삼월 달부터 시월까지 사이에 열네 번이니까 거의 매달 두 달 이상, 한 달에 두 번 이상 갔구만요.
계속, 예. 아이고.
용산구 이태원에 있는 비하고 김태희 집 부부의 주거지를 찾아가서 초인종을 계속 누르는 등 그때도 이미 경범죄 처벌법으로 처벌도 받았구만.
그러니까요. 이게 지금, 예.
그런데도 계속 안 멈추고 했구나.
이게 보면은, 어, 저기 나오네요.
저거네 저거.
저, 저 사람이 사십칠 세 A씨 같은데, 지금 초인종 그 화면에 이거 비친 거잖아요.
어. 음. 음.
그죠? 얼굴.
그리고 미용실까지 쫓아다니면서 스토킹했나 봐.
왜, 왜, 왜 그랬을까? 지금 보면은 그 접수된 신고, 일일이 신고가 총 열일곱 번에 달한다고 하니까 이건 아마 더 훨씬 많았죠.
응. 아이고.
그래서 참다 참다 못 참으면 신고하고 참다 참다 못 참으면 신고하고 이렇게 했을 거니까.
그러네. 응. 음.
아이고. <laughs> 근데 이제 요게 지난해 시월에 스토킹, 예, 예.
음. 시월 이십일일 날부터 시행됐잖아요. 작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스토킹 처벌법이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예, 근데 이 사람 지금 삼월부터 했으니까 신고가 계속
음.
이십, 이게 이십이 년 기사인데
됐잖아요. 예.
음.
지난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십일 년.
이, 일 년. 음, 그렇죠.
그렇지. 음.
아, 그러게 우리 해가 지나서 또 이제 지지난해네요.
음. 자꾸 헷갈리네. 아씨.
<laughs> 어, 그래서 이거 법 시행 전이어갖고 이거를 처벌을 할, 하기가 좀 애매하다라고 해가지고 송치를 안 했던 모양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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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아마 겨-, 그때는 경범죄 처벌법으로 이제 통고 처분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, 그 이후부터는 이제 시월 이십일일부터 경범죄 처벌법 그 이후의 행위는 이제 스토킹 처벌법이 되는 거예요.
네, 그냥 과태료를 예, 받고 이렇게 한 건데. 그렇죠. 네, 그리고 이제 특히 이게 지금 계속 지속돼 왔잖아요.
음, 음,
뭐 그 법 시행 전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행위가 있었다는 거는 이제 확인이 되니까 갖고 이제 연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기소의 어떤 근거가 됐다라는 거죠.
그렇죠.
네.
그렇죠. 아무리 저 연예인 신분이라고 하더라도 늦은 시간에 원치 않는 사람이 찾아와서 배를 누르고 소리 지르고 하면 그건 그 연예인을 존중하는 행위가 아니죠.
그렇죠.
무시하고 비하하는 행위죠.
그럼요. 그렇죠. 음.
예의는 뭐 당연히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연예인들도 대중의 인기를 먹고 산다 한들 그 사람도 자기들만의 어떤 사생활을 유지할 권리는 있지 않습니까?
아우, 그럼요. 충분히 있죠.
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.
예.